자, Kim Si hwang TV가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또 우리 파이코인 세계에서는 과연 어떤 소식들이 올라와서 이슈를 끌었는지 Kim Si hwang 티비와 함께 최신 파이코인 트위터 내용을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챙겨봐야 할 소식들 Kim Si hwang 티비와 함께 보면 더 재밌겠죠. 본격적으로 출발해 봅니다. 다음. 자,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우리 파이코인 위에 보시면 모양도 이름도 똑같죠? 오늘 개당 오만 사천사백육십 원. 시세가 지금 많이 올랐습니다. 원래 평균 사만 원 초반에서 머물러 있다가 지금 많이 올랐어요. 오만 원이 지금 훌쩍 넘었잖아요. 뭔가 조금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입출금이 되지 않는 가두량식장의 파이코인, 상장된 거래소 후오비 글로벌만 보시면 됩니다. 차트로 만나봅니다. 다음. 자, 이십이 년도 십이월 이십구일에 상장하고 그 다음날 최고점을 찍습니다. 삼백사십오 달러 찍고 하락을 하게 됩니다. 이게 일봉이니까 팔 개월 동안 쭉 하락을 합니다. 작년 팔월 달에 백 퍼센트 이상 올랐다가 다시 제자리, 올해 삼월 달에 삼백 퍼센트 이상 올랐다가 다시 내려왔죠. 지금 차트 보면 지금 쭉 우상향하고 있죠. 뭔가 지금 심상치 않죠? 어제 구 점 사 퍼센트 올랐고 오늘 삼 점 오 퍼센트. 자, 뭔가 지금 분위기가 좋습니다. 뭔가 반등하는 분위기 같은데 일단은 계속 지켜봅니다. 요때 삼월 달에 난리 났을 때 일봉을 보면 삼월 구일 날 하루 만에 사십이 퍼센트가 올랐죠. 그리고 나서 살짝 조정 주고 완전 떡상을 했죠. 자, 요 정도로 신호탄을 줄 것인지 아직까지 뭔가 큰 한 이십 퍼센트 이상 나오지는 않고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죠. 다음. 자, 파이네트워크 본진으로 들어왔습니다. 역시 트위터의 소식이 느리죠. 이미 우리는 어제 봤던 내용인데 오늘 올라왔어요. 함께 볼까요? 글로벌 파이 인플루언서 프로그램에 지원하여 도달 범위를 확장하고 오픈 네트워크에 접근하면서 파이의 성장에 기여하세요. 영향력을 높이고 영향력을 키울 준비가 된 열정적인 인플루언서라면 파이 마이닝 앱으로 이동하여 자세히 알아보세요.
자, 이렇게 어제 봤던 내용 그대로 올라왔습니다. 자, 이 내용의 키포인트는 유튜버 코인시드님이 광탈했다는 거, 그게 키포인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왜 떨어졌는지 이유는 안 알려주는 것 같고, 일단은 탈락을 하셨다는 거, 구독자도 많으신데 탈락을 했다는 게 조금 의아합니다. 자, 접속한 김에 팔로워 확인해보고 가도록 하죠. 자, 삼백삼십구 점 일만, 뭐 거의 그대로다 이렇게 보시고, 삼백사십만을 찍어주고 지금 다시 근접하게 올라왔습니다. 조만간 삼백사십만 넘어서 삼백오십만 목표로 다시 달려봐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전고점을 깨러 올라갑시다. 파이코인의 인기는 이 팔로워 숫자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자, 파이 뉴스는 오늘 새로운 소식은 없네요. 다음. 자, 다오월드로 들어왔습니다. 자, migration 시월달 이 수량이 올라왔습니다. 한번 확대해 보죠. 자, 시월 일일부터 사일까지 지금 보면 꾸준하게 지금 나오고 있고, 시월 사일에는 많이 나왔죠. 한 달 동안 migration 없다가 지금 분위기가 일단 좋습니다. 지속적으로 이렇게 migration이 되고 있다는 거, 그게 일단 좋은 거죠. 다음. 자, 파이 네트워크 월드로 들어왔습니다. 어딥니까? 인도네시아의 소식이죠. 따로 번역이 바로 제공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압축을 해서 말씀드리면, 인도네시아의 파이 네트워크 커뮤니티는 파이 네트워크 가치를 전 세계에 전파하는 데 있어서 선구적인 위치를 점점 더 주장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파이를 사용하여 물품 대금을 지불하는 소규모 거래자들은 파이로 오십 퍼센트 지불, 법정화폐 오십 퍼센트 지불을 수락하는 데 동의하여 공식 네트워크 오픈 직전에 현실적이고 활기찬 파이 네트워크 생태계를 조성합니다. 자, 현금 오십 퍼센트, 파이 오십 퍼센트. 이게 좀 괜찮죠? 물론 뭐 백 퍼센트 다 파이코인으로 내면 좋겠지만 그 사업장에서도 이렇게 현금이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만 해도 사실 고마운 거죠. 자, 인도네시아의 소식들 지금 밑에 동영상 보면 이렇게 안내하고 계시죠? 사장님인 것 같고 큐알코드 지금 찍고 있죠? 자, 소규모라도 곳곳에서 다양한 소규모 매장들이 이렇게 동시에 지원을 해주면 커뮤니티가 더욱더 커지겠죠. 인도네시아의 소식을 또 기대해 보겠습니다. 다음 파이글로벌 뉴스로 들어왔습니다. 자, 카메룬의 소식까지. 카메룬 파이 커뮤니티의 헌신에 축하드립니다. 두알라시에서 지씨브이 시장 조직을 위한 준비가 두 시간 이십 분 만에 완료되었습니다. 파이 네트워크와 지씨브이가 오래오래 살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현수막도 제작하시고, 파이 네트워크 카메룬 지씨브이 삼십일만 달러. 자, 요렇게 꾸며놓고 뭐 이제 물품들이 들어오겠죠. 그런 준비 기간이 두 시간 만에 끝났다는 거. 아프리카에서는 우리가 잘 모르는 나라 이름 있죠. 그런 것도 간혹 올라옵니다. 카메룬은 뭐 우리가 축구 뭐 이런 것 때문에 익히 들어서 잘 알고 있죠. 카메룬. 우리가 모르는 국가, 아프리카 대륙에 모르는 나라, 그 곳곳에 파이코인이 들어가 있다는 거. 그거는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유럽 그리고 미국의 소식 더욱더 간절히 기다리고 있고, 동남아는 뭐 워낙 많이 나오니까 소식이, 아프리카 대륙을 이 파이코인으로 싹 전부 다 덮어버리면 좋겠습니다. 다음, 자, 파이레볼루션으로 들어왔습니다. 내용을 함께 보죠. 개척자 여러분, 파이 인플루언서 프로그램에 지원하셨나요? 파이 네트워크를 공식적으로 대표할 기회입니다. 시작하고 커뮤니티에 흔적을 남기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이렇게 지원하는 곳을 경로를 또 알려주시고 좋은 기회다. 어, 이렇게 참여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파이레볼루션. 우리나라 파이 유튜버 코인시드님이 광탈을 했기 때문에 뭐 저 같은 인기 없는 이런 유튜버가 지원했을 때 역시나 마찬가지로 광탈하겠죠. 구독자가 많으신 분도 광탈하는데 저는 뭐 명함을 내밀 그런 <laughs> 것도 안 되는 것 같아요. 뭐 다오월드님 정도 지원하시면 바로 되겠죠. 우리 한국의 파이코인 유튜버들도 많이 지원을 해서 꼭 협업이 이루어지면 좋겠습니다. 다음, 자, 파이 유니버스로 들어왔습니다. 자, 박사님의 얼굴이 올라왔고 함께 보죠. 니콜라스는 말했다. 우리는 이 기다림이 pioneer에게 길게 느껴졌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이 기다림은 의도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다림이 끝나갈 무렵에 우리는 오픈 네트워크에 출시할 준비를 하고 있는 프로젝트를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오픈 메인넷. 자, 요렇게 뭐 어디서 말씀하신지는 모르겠는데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요렇게 나왔겠죠. 뭐 하지도 않은 말씀을 요렇게 적어줄 리가 없죠. 오 년이 지난, 어, 이 시점에 그런 기다림이 의도적이었다고 하시니까 뭔가 좀 큰 그런 프로젝트, 그런 계획을 하고 계신 거겠죠. 앞으로 어떻게 펼쳐질지 계속해서 채굴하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